황제 초량초등학교. 부산의 진짜 역사를 느껴볼 수 있는 곳이 동구입니다. 동구. 바람이 많이 부네요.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쓰레기 줍는 남자.
쓰줍남.
이곳에 왜 왔냐. 추석 연휴 때 코로나십구로 지친 몸과 마음에 힐링을 드리고자 했어요. 그분이 왔습니다. 트로트의 가황 나훈아 선생님의 고향 초량입니다. 초량. 나훈아 선생님께서 다녔던 여기 초등학교가 바로 초량초등학교인데 그 당시는 초량국민학교라고 해요. 여기가 그 나훈아 선생님 나온 초등학교 맞습니까? 옛날에 나훈아 선생님께서 뛰어놀던 곳. 야, 이게 진짜 부산의 과거의 모습이거든요. 동구를 이어온 사람들이라 해가지고 독립운동가부터 시작해서 여성 정치가, 아, 그러니까 여기 지금 쓰레기 다 주우셨네요. 어머니가. 동네 쓰레기니까 어머니들이 다 주우시네. 그럼 요 근처 쓰레기 없겠네?
쓰레기 없다 이제.
요, 요 맞은편에 근데 초등학교 누가 나온지 압니까?
그리고 한다 이거.
예? 했어요. 그러니까 쓰레기 말고 유명한 가수가 나왔는데 요 맞은편에서.
누가 나왔더라? 아, 백구에 있는데 그 내가 이, 이경재? 나오나 나오나.
아, 나훈아 선생님.
어.
나훈아 선생님에 대해서 어떻게 알고 계세요?
읽었는데 이게 다 또 이제 <laughs> 그제?
혹시 나훈아 선생님 좋아하시는 어르신 계신가요? 나에게 나훈아 선생님이란.
말도 잘하고요. 뭐 국회의원들 뭐 밤치더라 밤치 말하는데.
박수
와, 우리 나훈아 선생님 중에 아는 노래 뭐 하나 한 소절만 좀 불러주십시오. 하나, 둘, 셋, 넷.
뭐 모른다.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초량초등학교 스타들 보십시오. 개그맨 이경규, 박칼린, 나훈아 선생님까지. 지금 이제 고향역 무시로 고흥, 홍시, 산에 내가 애인이 생겼어요. 오케이, 쓰레기 발견했습니다. 오, 이거 영수증인 것 같은데요? 와, 엄청난 구매를 했나봐요. 영수증 엄청나네요. flex 했구만. 뭘 flex 했어요. 담배꽁초 일타 삼피. 살충제. 살충제를 여기서 부탄가스도 나오고. 따로 분리하셔야 되는데 안에 있는 가스를 다 배출하시고 버리셔야 됩니다. 이렇게 가스가 배출이 되거든요. 가스 다 배출한 다음에 황제. 나훈아 선생님 고향이라서 이게 나오는구나. 트로트의 황제 아닙니까? 했어요. 그래서 이 황제가 나오네? 동구는 다르네요. 예, 달라. 오렌지 주스. 오렌지 백 퍼센트 들어간 주스. 와, 너무 하시네요. 행복꽃밭 바로 밑에 지금 요런 쓰레기를 뭔가 이거 버려놓, 오씨, 뭐야 이거. 일회용 장갑. 와, 근데 이거 안에 여러 가지 넣어놓으셨네. 버리실 거면 왜 이렇게 버리시는지 참 이유를 모르겠어요. 그죠? 공사판에도 지금 쓰레기를, 자, 덩그러니 지금 혼자서 놀고 있는 요놈의 정체는 쿠키네요. 쿠키. 여기 지금 벤치 바로 밑에 엄청나게 버려놓으셨습니다. 포장지 이런 것도 열성이 있어가지고 따로 분리를 배출하셔야 되거든요. 야, 종이컵. 이거 뭐 벤치 앉아서 커피 한잔 하셨겠죠? 건강 생각하는 홍삼까지. 사장님, 혹시 나훈아 선생님 생각 어딘지 아십니까?
옛날 집이라서 없어졌어요.
Nope. 빵 접시를 담배깍도 있고요. 비닐을, 아하, 명절 선물 박스를 또 거리에 이렇게 버려놓으셨네요. 우와, 여기가 거의 흡연 장소네요. 흡연 장소야. 보이세요? 담배깍. 담배가 많은 곳이랑 술이 많은 곳에서는 아픔과 서름이 있는 곳입니다. 와, 쓰레기를 버려놓으셨네요. 이것도 뭐야? 금융 대출. 쓰레기 무단 투기하시면 최소는 몇만 원이지만 최대 백만 원까지 벌금을 묻습니다.
동구는 이 종량제 봉투가 타구에 비해서 뭔가 좀 큰 것 같아요. 사이즈가. 통이 크나? 주름 개선. 어머니들이 다 피부 관리를 하시나 보네요. 뭐지? 스튜디오 뭐, 뭘, 뭐야 이거? 아, 신문지를 버려놓으셨네. 막걸리. 막걸리는 아무래도 이통 일반 아니겠습니까? 쓰레기가 다 치웠습니다. 예, 진짜. 초량동에 동구하면 상징, 그리고 관광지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백육십팔 계단. 이게 백육십팔 개야, 이 계단이. 지금은 모노레일이 있어가지고 뭐 걸어가도 되는데 이걸 타고 갈 수 있는데, 과거에는 저기 위에서 저기 맞은편 부산항에서 배가 들어오는 걸 딱 보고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만나러 막 뛰어가고 막 그랬던 곳이거든요. 쓰레기 불법 투기 금지. 우물. 근데 우물 옆에 쓰레기를 누가 또 저기다 버려놨을까? 어머 어머 놀래라. 했어요. 지금 이 관광지 옆에 이렇게 쓰레기 버려놓으시면 안 되죠. 휴대폰 케이스도. 어머니 혹시 여기 나훈아 선생님 생가가 어디입니까? 나훈아 선생님 생가가 어딘지 아십니까? 어디라고요?
초량 이동 뭐 칠통 삼반이라네. 좀 다른 분들이 들으신다고요?
아, 여기 계신 분들은 다들 엄청 친절하시다. 뭐 얘기할 때마다 다 알려주세요. 이게 부산의 정이거든요. 아, 버렸습니다.
쓰줍남.
최근 나훈아 신드롬을 일으켰던 우리 나훈아 선생님의 고향인 초량동의 쓰레기를 한번 주워봤습니다. 동구에서 소소한 일상 이렇게 쓰레기를 주우면서 한번 여행하는 것, 투어하는 것도 참 좋은 여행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 꼭 한번 동구로 오시길 바랍니다. 나훈아 선생님의 노래를 부르면서 퇴근해야 되겠다. 싫어 그냥 그때 울어요.